오늘은 풍력발전 윈드타워 생산기업인 동국 S&C 주가 전망을 알아보자. 동국 S&C는 풍력발전 윈드타워 지주대 생산기업이다. 윈드타워란 발전기를 지지하는 원통형 철강 부분을 말한다. 단순히 거대 원통형 철강을 만드는 회사는 아니다. 풍력발전 구조상 수십 수백 톤의 정적하중과 바람에 따른 동적하중, 그리고 거대한 블레이드가 회전하면서 발생하는 하중을 견뎌야 하기 때문에 구조적 강함뿐 아니라 정교함도 필수적이다. 동국 S&C는 정밀도 높은 원뿔, 직관 형태 제품은 물론 큰 규모의 해상 풍력발전 타워 제작도 가능한 강점이 있다. 여전히 국내 생산 1위긴 하지만 후발주자인 CS윈드에 거의 시장을 내준 상황이다. 동국 S&C는 국내 생산 후 수출하는 형태지만 CS윈드는 세계 각지의 생산 공장을 두고 빠르게 수출하는 강점이 있기 때문이다. 2022년 풍력발전 시장은 주춤했지만 2023년부터 다시 회복되고 있다. 여전히 풍력시장은 연간 11%가 넘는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섹터 중 하나다. 게다가 금리 인하에 우호적인 산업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당선되더라도 업황 센티는 크게 나빠지지 않을 것 같다. 매출을 알아보자. CS윈드에게 시장을 내준 이후 이렇다 할 성장은 없었다. 게다가 최근 몇 개 분기는 매출이 정체된 상황에서 풍력 업황 부진과 미국 내 출혈 경쟁으로 수익성만 하락했다. 그러나 2Q24에 매출액 1,070억, 영업이익 10억을 예상했던 증권가 전망과 달리 매출 1,343억, 영업이익 98억으로 역대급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 컨센 대비 매출 25.5%, 영업이익 880% 상회. 미국 중심의 해상풍력 사업이 재개되는 분위기인데다 카말라 해리스 부각에 따라 투심도 개선되고 있다. 원가율 및 판관비 모두 하락 추세로 돌아섰다. 원가 대부분을 차지하는 철강 가격 하향 안정화가 주요 원인 아닐까 싶다. 다만 2022년 하반기부터 이어진 적자 영향에 재무 상태가 크게 악화되었다. 유동비율은 100%까지 내려왔고 부채 비율 역시 100%까지 상승했다. 업황이 돌아오고 이익률이 회복된다면 재무 상태도 점점 개선될 것으로 예상한다. 동국 S&C 주가 전망을 알아보자. 먼저 월봉이다. 2012년, 2020년 저점 부근까지 내려왔다. 현재는 부담이 없는 가격 수준이다. 주봉상 약 1년간 박스권에서 등락하고 있다. 중간중간 거래량이 들어오지만 대체로 일시적 반등 후 제자리로 돌아왔다. 전형적인 매집, 8월 14일 호실적 발표와 함께 갭 상승 후 윗꼬리를 만들며 이전 매물을 소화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리고 다음 거래일인 8월 16일에 전일 윗꼬리를 모두 회복하며 마감했다. 일회성으로 그쳤던 이전과 달리 연속성 있는 모습이다. 곧바로 급등할지는 알 수 없으나 다시 한번 거래가 터진다면 3,700원에서 3,800원 즈음을 1차 목표로 짧은 거래가 가능할 것 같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종목 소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